자, 안녕하세요. 오늘 11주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중간고사 마지막 날이라서 화요일 분반 학생들은 신청을 좀 많이 못한 것 같은데 일단 출석부터 불러볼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플룻에 대해서 배워보는 날로 이렇게 특강을 구성을 했는데 하종수 플루티스트 연주자님을 모셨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참 플룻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나는 막 이렇게 꽃이 막 피어오르고 나비가 날아들고 거의 뭐 그런 환상적인 <laughs> 분위기가 항상 생각이 나서 연주자분을 이제 좀 동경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예, 그리고 내가 자료에 띄워주기는 하겠지만 2019년에 고향의 봄을 유튜브에 올리셨어요. 하종수 플루티스트가 고향의 봄을 연주한 걸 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아, 이거다 싶어서 이제 그때부터 되게 만나 뵙고 싶은 <laughs> 그런 연주자였는데, 네, 예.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근데 되게 나는 정말 인맥관계가 아닌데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연락을 취했는데 아, 너무 성품이 좋으셔서 아, 알겠다고. 보통 음악가들도 좀 알잖아요. 좀 그렇죠.
좀 까탈스럽죠.
예, 좀 까탈스럽고 뭔데 뭐 약간 이런 <laughs> 분위기가 많거든요.
<laughs> 음,
지인이 아니면.
음, 음.
근데 이렇게 또 와주시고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예.
네.
조회수를 보니까 그게 상당히 높더라고요. 거의 절반은 중대학생이 아닐까.
아, <laughs> 그 정도로? <laughs> 어, 어, 네,
<laughs> 아니, 농담으로. 예, 예, 그렇게 해서 되게 감명 깊게 봤어요. 근데 그 이후에 하종수 선생님의 채널을 보니까 어려운 곡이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그쵸? 일반적인 오늘 이제 연주하게 될 사랑의 인사나 이런 이제 좀 우리 대중에게 익숙한 곡보다는 난이도가 좀 있고 또 현대 작곡가가 작품을 쓴 그런 좀 어려운 그런 곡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소개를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예, 독일에서, 이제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독일에서 한 5, 6년 정도 유학 생활하고 이제 독일 안에서 오케스트라 인턴십 이렇게 하다가 제가 2018년 말에 연말에 귀국을 해서 이제 그 고향의 봄 같은 경우는 제 이제 한국 첫 데뷔 독주회 무대였어요.
네.
거기에 이제 앙콜이었어요.
오, 그렇구나.
마지막. 그리고 또 이제 그때 이제 또 독주회가 2월 말이었고, 네, 귀국 독주회에서 그게 이제 또 입춘이 지나가는 시기였고, 그래서 이제 앙콜을 이제 뭘 할까 하다가 이제 연주 프로그램은 되게 이런 클래식 레퍼토리를 했다면 조금 이제 앙콜은 조금 이렇게 대중들한테 이게 좀 친숙하고 좀 익숙한 그런 멜로디 곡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고향의 봄을 올렸는데, 네.
귀국 독주회. 오, 예. 네. 네. 예. 딱 너무 좋았어요. 고향의 봄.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고향의 봄을 원래 곡이 안 좋다 그렇다기보다는 좀 품격 있게 감상할 수 있는 곡, 왠지 고향의 봄이 아닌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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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편곡도 따로 하셨죠?
그래서 이제 편곡을 이제 원래 이제 그 트리오 악보가 있는데 이제 그거가 원래는 이제 바이올린과 첼로 피아노를 위한 이제 구성인데 이제 그 바이올린 파트를 제가 이렇게 연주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편곡이라기보다 그냥 바이올린 파트를 이제 제가 그냥 연주를 해서 한 거라. 근데 플룻도 많이 해요, 이 연주에서는.
근데 유튜브에는 하종순 플루티스트 것만 나와요.
아,
네. <laughs> 그리고 되게 특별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렇게 바이올린, 첼로 이런 삼중주는 좀 많이 봤는데 자랑 좀 해주세요.
음, 맞아요. 네, 네. 아, 자랑이요?
네, 보면 제가 찾아봤더니 수상 경력이 이만큼이고 영재였어요.
네.
그쵸?
제가 그,
플룻 영재. 영재여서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재학교부터 시작을 하신 거 아닌가요?
네, 예비학교, 지금 이제 예술영재원 산하인데, 예전에 이제 예비학교였고, 그 명칭이 지금 이제 예술영재교육원으로 명칭이 바뀌었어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를 좀 다니다가 이제 저는 대학을, 아, 이제 학부를 한국예술학교에서 하고, 그리고 석사랑 박사를 이제 독일에서
아, 예술종합학교 하고, 그리고, 독일에서. 독어도 잘하시겠네요. Guten Tag.
<laughs> 독어보다는 오히려 가서 영어가 늘어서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왜냐하면 이제 물론 독어도 쓰지만 이제 거기에 워낙 이제 다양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많고 또 이제 독일 친구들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이제 자기네들 모국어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외국 친구들이 오면 이렇게 영어 쓰는 걸 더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뭐 학교에서 그런 공식적인 수업들은 당연히 다 독어로 이루어지지만 이제 뭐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뭐 맥주 한잔하고 이제 그럴 땐 다 그냥 영어로.
진짜요? 예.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음악을 전공을 하다 보면은 왜 언어와 이렇게 음악과의 뭐 관계 막 이런 것도 좀 많이 있잖아요.
음,
근데 악보 자체가 다 독어 아니면 이태리어 막 이런 용어들이 많으니까 되게 그 단어나 이런 거에 익숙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전혀 뭐 못 알아듣지만 알아듣는 것처럼 막 그리고 예, 그냥 말을 할 때도 뭐 음악을 모르는 음악 우리가 듣잖아요.
<laughs> 음,
그런 것처럼 전혀 뭐 모르는 말이 나와도 대충은 좀 먹고 들어가는 <laughs> 그래서 영어가 많이 느셨구나.
음, 음, 음. <laughs> 네, 영어가.
아, 음.
근데 제가 원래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잠깐 미국에 2, 3년 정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영어 한 거가 이제 기반이 돼서 이제 영어는 조금 했었는데 근데 이제 독일 가서 더 <laughs> 영어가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음, 음. 근데 그 의외다. 독일 사람들이 독어보다 영어를 즐긴다는 게.
되게 그러니까 이제 좀 보수적인 분들이 되게 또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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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석사는 이제 옛 동독 이제 로스톡이라는 이제 도시가 있어요.
음, 음. 동독, 동독.
그 도시가 이제 예전 히틀러가 되게 사랑했던 도시래요.
음, 그렇죠. 어,
이제 그 제가 석사에서 공부했던 지역은 아직 그 나치 세력을 옹호하는 그 사람들이 좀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네, 그래서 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그래서 이제 가끔 되게 거기서는 이제 인종차별도 좀 많이 당했고, 예를 들어서 트람을 타고 가다가 학교에서 연습하고 밤에 가는데 뭐 쓰레기를 하나 저한테 이렇게 막 던진 적도 있어.
역사가 한 번에 안 바뀌니까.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쪽은 좀 그렇고, 이제 제가 공부한 이제 최고 연주 과정을 공부한 이제 데트몰트라는 도시 이제 서독이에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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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트몰트.
서독은 조금 이제 좀 열려 있죠. 조금 뭔가
음,
그 도시가 되게 시골인데 뭔가 되게 사람들도 따뜻하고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친구들도 이제 뭐 영어를 써도 되게 좀 이렇게 열려 있는 로스톡에서도 물론 뭐 이렇게 영어를 쓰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제가 영어를 쓰려고 하면 왜 여기 독일인데 영어를 네, 조금 로스톡은 딱딱했다고 하면 데트몰트는 조금 유유하면서 좀 이렇게
음, 음, 음. 예, 예, 예. 어, 어, 예, 예. 오, 어, 분위기가, 아, 음. 어떤 도시가 마음에 드나요?
전 데트몰트요.
어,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냥 네.
그러면 음악적인 성향은 어때요? 선생님들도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셨겠네요?
다 제가 다른 선생님들한테 공부를, 근데 이제 제가 그 로스톡에서 공부했던 교수님은 학교는 거기 교수로 재직을 하신 분이지만 또 베를린에서 오신 분이세요.
네. 아, 베를린. 장벽이 유명하죠, 거기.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베를린 장벽.
네.
근데 거기 이제 동독 쪽이 아니라 이제 서독 쪽이시라서 저희 교수님 같은 경우는 되게, 네, 되게 friendly 하시고 오히려 영어를 더 저랑 하고 싶어 하셨던?
네. 어, 좀 유하셨겠네요. 아, 아, 거기도 영어 욕심이 있다.
네.
아유,
네, 유럽을 여러 군데 가봤지만 이제 제일 영어를 못하는 나라가 이제 프랑스? 독일은 웬만한 어딜 다 가도 사람들이 기본적으로는 그런 영어를 하는데 프랑스 사람들이 제일 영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왜냐면 외교적으로 외교관들이 꼭 해야 되는 언어가 불어잖아요.
네, 맞아요.
프랑스어가 거의 우리는 영어를 알고 있지만 그 외교적인 무대에서는 그 프랑스어가 그러니까 그 약간 부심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되게,
아니 근데 나랑 그 통화하면서 아 교수님 전남대에 지금 플룻 교수님으로 또 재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갖고 플룻 궁금한 거 있으면 실기적인 <laughs> 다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아를르의 연인에 나오는 미뉴엣 했는데 발음이 다르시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아를르의 알레 이렇게 하면서 발음이 아, 외국에서 오신 분이구나.
아니 그냥 알레이 여인. <laughs>
딱.
아니, 근데 이 알레이 여인이 되게 이제 좀 대중들한테는 되게 친숙한 곡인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저희가 그 오케스트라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오케스트라도 이제 그런 입단 시험이 있어요.
네네네. 음, 음.
오디션이. 그래서 그 입단 시험에 나오는 그 오케스트라 발췌곡이라고 하거든요. 그 오케스트라에 있는 그 파트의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발췌를 해서 그 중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해서 오디션을 내는데, 근데 이 알레인이 꼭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되게 듣기에는 편안하지만 되게 이렇게 스테이블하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좋은 호흡, 좋은 소리 그런 걸 가지고 잘 연주하기가 많이 어려운 곡이에요, 사실은.
음. 아, 그렇구나. <laughs> 그거 한번 해봐요, 지금.
제가 크라이슬러를 안 사랑의 기쁨 뭐였지?
사랑의 기쁨.
제가 크라이슬러 안
따라란, 따리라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그거 진짜 어려워요.
아, 그래요?
그거 진짜 엄청 어려워요.
어머, 너무, 너무 쉬워 보이는데. 왜냐면 얘가 컬러링이랑 전화만
아, 그죠.
아, 맞아.
네.
했다 하면 따라란 하고, 개콘에서도
아, 맞아요, 맞아요.
다리는.
다리는 나오잖아요.
아, 네.
어려운 거구나.
네, 되게 어려워요. 화음이 많이 들어가는 곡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교수님께서 이 곡을 제안을 해 주셨을 때 너무 <laughs> 아니요, 그렇다기보다
음. 짜증났겠다. 장난하나 지금. 왜냐면 지금 연주를 앞두고 계세요.
요.
5월 17일에 서울이면은 우리가 또 표를 달라 그래갖고 가는데 광주에서 하세요.
네. 네. 네.
혹시 예, 예, 예.
항상 거의 이제 서울에서 했었는데 이제 올해는 이제 광주에서 하고 이제 하반기나 내년에는 서울 예술전당이나 세종문화회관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를르의 여인의 피아노가 지금 반주를 하는데 얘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케스트라 곡이에요.
음,
오케스트라 곡에서 모음곡 중에 일부거든요. 근데 이 곡이 오케스트라 중에서도 플룻을 위한 곡처럼 이렇게 플룻이 나오고 오케스트라에는 피아노가 없고 대신에 하프로 연주를 하잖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하프하고 이걸 하니까 거의 환상이죠. 진짜 막 여신이 나와갖고 막 춤추다가 막 하늘로 올라가 버릴 것 같은 약간 그런 <laughs> 선율인데. 그러면은 엘가는 어떤가요? 사랑의 인사.
어, 엘가는 제가 예전에 아니 뭐 연주하기는 어렵진 않은데 제가 예전에 저희 사촌 형 축주를 한번 이제 부탁을 받아서 근데 이제 연주자들 입장에서 너무 이제 많이 하는 곡이니까 좀.
결혼식? 아, 근데 익숙한 곡이 좋지 않아요?
그럼요. 네네네네.
제일 편안하고 엘가의 사랑의 인사.
예. <laughs> 예, 예.
이게 되게 일반적인 곡인데 조성.
음,
우리가 조성도 한번 배웠었죠. 조성을 이제 앞으로 수업에서도 또 배우긴 할 텐데 조성이 되게 여러 개예요.
음, 음,
그래서 뭐 E 플랫 메이저도 있고 그냥 E 메이저도 있고 D 메이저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중심음이 다른데 보통 많은 게 E 플랫 아니면은 E 메이저가 많더라고요.
음. E 플랫, 네, 맞아요. 그렇게 제일 많이 해요.
근데 예, 교수님은 D 메이저로 해달라고, 그게 한 키가 낮은 거죠.
네. 네, 맞아요. 한 키가 낮은 거고, 이제 보통 플룻 같은 경우는 저도 전에 했었을 때 D major 악보로 했었었고, 조금 D, 또
아, D major. 느낌이 다르긴 좀 하잖아요. E랑.
개인적으로 D를 좋아해요.
아, D major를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네. 메이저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이저가 D major, A major를 제일 좋아해요.
아, 아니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궁금해서 그런 건데 플룻이 은색이에요, 금색이에요?
네. 네. 네.
동색이에요? <laughs> 플룻.
음.
그쵸? 보통 은색이죠.
음.
근데 교수님 거는 금이에요? 로즈 골드예요?
이거는 이제 로즈, 완전 순금은 아니고요.
네.
이제, 네네, 이제 이거는 이제 금이랑 이제 일반 그 철 재질이 같이 섞여서, 근데 이게 이제 14캐럿이에요.
순금이면 무거워서 못 하잖아요.
14캐럿이고, 이 body는 14K고, 키는 이제 실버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악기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캐럿이 뭐 8캐럿도 있고 14캐럿, 뭐 18캐럿, 뭐 22캐럿, 뭐 24캐럿 뭐 이렇게 있는데 제 거는 이제 14캐럿.
음.
그래서
소리가 그러면은 이 색깔에 따라서 좀 낮은 게 있고 뭐 실버가 높은 소리 내고 이건 아닌가요?
이제 그거는 이제 약간 음색의 차이예요. 이제 약간 이제 금이 들어가 있으면 이제 조금 제가 오늘 실버 플룻은 <laughs> 지금 없는데 조금 뭐랄까 이제 좀 더 묵직한 조금 약간 무게감 있는 그 실버 같은 경우도 당연히 물론 뭐 연주자의 어떤 그런 소리 내는 스타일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조금 가볍고 조금 좀 이렇게 영롱한 어떤 그런 느낌의 소리?
아, 네. 음, 음, 음. 아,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소리 자체 본연의 소리는 다 똑같고요.
음.
그냥 어떤 그 소리의 어떤 그 무게감의 어떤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사실 잘 얼핏 들었을 때는 저희들도 이게 실버 플룻인지 금 플룻인지 잘 몰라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플룻이라는 악기가 목관 악기잖아요, 원래.
네.
근데 나는 이제 그게 중고등학교 때 음악 시험 볼 때 목관악기에 속하는 것, 금관악기에 속하는 것 이러면 엄청 짜증났거든요.
음, 맞아요.
암기를 잘 못해서.
네.
근데 얘가 왜 금인데 목관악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원래 기원이 이게 그 풀잎나무로 만들어진 재질 원시 시대.
아, 그래. 네. 네.
그래서 이게 원래 그 기원은 이제 풀피리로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점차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악기까지 플룻 형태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게 이제 형태가 두 번째로 바뀐 게 이제 네, 이거.
네. 나무 재질.
이게 네, 나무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건 거의 뭐 리코더처럼 보이는.
이거를 이제 그 가로피리라 해가지고 이제 이걸 이탈리아로 하면 flauto traverso라고 하거든요. Flauto traverso. 그 시대 이제 우리가 뭐 흔히 아는 음악의 아버지라고 하는 요한 세바스찬 바흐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바흐 시대 때 쓰는 악기가 이 flauto, 네, 가로 플룻.
가로 플룻.
네. 그래서 원래 기원은 이제 나무로 만들어진 게 이제 그거고 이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쓰는 악기는 이제 19세기 낭만주의 이제 시대로 들어서서부터 이제 뭐 이런 구멍이나 어떤 그런 메커니즘이나 이런 키들이 조금 이렇게 좀 모던해지면서 그래서 이거를 그 타우발트 뱀이라고 이제 독일의 좀 이렇게 저명한 플루티스트이자 이제 플루트 제작자인데 이제 이 사람이 이 악기를 발명한 거 지금 오늘날 쓰는 이.
나무로 된 게. 네. 어, 악기를. 변형이 된 거죠. 아, 맞아. 완전히 플룻에 한 획을 그으신 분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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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래서
그러니까 피아노에 스타인웨이가 있고 바이올린에 스트라디 뭐 이런 사람이 있듯이 플룻에도 뱀.
음, 음, 음. 바리오스, 예. 네, 네, 네.
지식이 좀 풍성해지는 것 같네요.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가로피리, flauto traverso를 이제 만든 사람은 이제 요하인 크반츠라고 제가 여기 초상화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생기신 분이세요.
네, 가로.
여기 보면 플룻을 들고 있거든요. 보이세요?
19세기.
네. 이게 네, 이분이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날 쓰는 플룻을 이제 개발하신.
낭만시대.
네.
제가 입에는 안 대보고 한 들기만 해볼게요.
네, 한번 하세요.
<laughs> 이렇게.
아, 대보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네, 맞아요. 오른팔이 이렇게.
아, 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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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럼 이게 구멍, 이게 눌러야 되는 게 14개?
아, 눌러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여기 엄지, 왼손 엄지 키 두 개, 그리고 왼손 두 번째, 셋, 넷, 다섯 이렇게 키를 쓰고요.
13개?
그리고 오른손은 여기 엄지를 지탱을 하고 여기 제가 붙여놨어요. 여기 지탱을 하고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3, 4 여기는 안 누르고요.
네네네.
네.
여기를 누르면 이게 같이 움직여지는.
네네네네. 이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스테인리스가 그래서 여기 누르면 이게 같이 키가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는 움직이고 여기 작은 키들만 이렇게 해서 움직이게.
멋지다.
<laughs> 네.
그러니까 피아노는 가지고 안 다니니까 편리한 점도 있지만 이런 악기 하나 딱 들고 다니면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
네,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아, 그래요?
네, 관리도 되게 잘 해줘야 되고.
이게 온도에 민감하죠, 얘도.
네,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좀 에어컨이 예를 들어서 이제 악기가 좀 차면 그래서 똑같은 라를 불어도 음정이 좀 떨어지고 좀 이렇게 기온이 높거나 되게 좀 드라이한 데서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음정이 올라가고 그리고 그래요.
너무 추워요? 네. 소리가. 아, 그렇겠네요.
플룻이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분리가 돼요.
맞아요.
이 윗부분을 저희가 윗관이라고 하거든요. 윗관.
밑관.
네. 이거를 한국말로 윗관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head joint라고 해요.
음.
Head joint. 여기 가운데가 이제 한국말로 하면은 본관이에요. 본관.
뭔가.
그리고 영어로는 body joint.
음,
Body joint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 이제 아랫관. 그리고 영어로는 foot joint. Foot 이제 영어로 이제 사람 발. 네, 끝부분에 있다 해서 foot joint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개로 이제 나누어져요.
음,
그래서 네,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플룻을 처음 배우신다라고 하면 이 위에 윗관만 가지고 이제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다가 네, 그러고 이제 조금 이제 소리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이제 그때 이제 body랑 foot를 같이 끼워서 이제 하는.
음, 아, 아, 아. 머리 아파지나 보다.
<laughs>